안녕하십니까. 함께 공부하며 성장하는 티비 우공이산 주식티비. 자, 이번 시간은 사월 이십칠일 수요일 관심종목 공부하는 시간이고요. 자, 시장이 오늘 어, 반등을 조금 하기는 했어요. 어, 제가 오늘 건강검진으로 저는 오늘 뭐 진짜 한 거의 뭐 몇 년 만에 매매를 하나도 안 한 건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했고 저는 그랬는데 일단 코스피 영 점 사이 퍼센트, 근데 좀 음봉이죠. 아쉽습니다. 힘이 별로 없어요. 코스닥 일 점 이육 퍼센트 상승. 코스닥은 조금 괜찮게, 어, 반등을 했는데 오늘 미국 지수 흐름 어떠냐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조금 더 반등을 해볼 것인지 아니면 다시 이렇게 밀려버릴지. 자, 이제 방향이 아직까지, 어, 제가 봤을 때는 어느 방향으로 갈지 아직 모르겠어요. 솔직히 저는 그렇거든요. 지금 자, 그리고 지금 미국 선물지수 자, 영 점 팔 퍼센트, 나스닥 영 점 팔 퍼센트 살짝 하락인데, 자, 어느 정도 요 정도는 지금 반영이 된 것 같아요. 이제 야간 선물을 보면 보합이거든요. 그렇죠? 지금 영 점 팔 퍼센트, 뭐 다우, 나스닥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일, 이 퍼센트 그 사-, 그 사이에 지금 기준으로 했을 때 보합권이거든요. 예, 미국 증시가 이제 어제 조금 반등이 나왔는데, 그렇죠? 자, 여기 제가 봤을 때 조금 아쉬운 갭, 갭 하락 이후에 여기 찍고 왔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저 찍고 오히려 이 반등폭이 조금 약하더라도 찍고 이렇게 올라와 줘서 <coughs> 와주는 게 어떨까, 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지금 물론 이게 여기서 이렇게 강하게 가주면 더 좋지만 이렇게 그리고 이 정도까지 가준다 하면 일단 더 좋은 모습이긴 하지만 어차피 제가 봤을 때 내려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 지점을 그냥 찍고 자리를 확인한 다음에 양봉으로 마감했다가, 그죠? 오늘 조금 더 올려주고 내일까지 좀 올려주고 이렇게 올려주고 좀 조정을 받고 마감을 하는 주간 흐름이 그런 게 오히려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자, 일단은 바로 올라왔기 때문에 자, 이 보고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이제 만약에 오늘 상승을 해서 이 근처까지 상승을 한다 그럼 단기 반등을 할 만큼은 저는 일단 했다고 보기 때문에, 아, 일단 요 정도 오면 일단 물량을 축소를 할 것 같아요. 미국 지수 요 정도의 기준으로 해서 우리 시장이 어, 반등을 어느 정도 한다 그러면은 저는 일단 물량 조절을 하는 게 맞다고 보고 하고 다시 흐름을 봐서 다시 매수를 하는 그런 전략으로 봐야 되고, 상승을 했을 시에는 그럴 것 같고, 만약에 여기서 오늘 갭하락을 하고 이 음봉을 혹시나 깬다 아니면 이 음봉 그 정도 음봉 정도 이 정도로 음봉을 맞으면서 마감을 한다 그러면 내일 추가 하락이 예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 테스트를 한번 하고 수요일까지 그 다음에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이런 흐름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미국 증시 오늘 흐름에 따라서 전략을 짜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오른다 하면, 자, 미국 증시가 오른다 하면 일단 기존 보유 종목은 <clears throat> 상승 시에 반등 시 매도, 뭐 물량을 축소했다가 다시 내려왔을 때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전략으로 봐야 되고, 혹시나 미국 증시가 오늘 빠진다, 그럼 미국 우리 증시도 빠지겠죠. 저 개파, 뭐 야간 선물이 조금 빠지든지 갭하락을 하든, 그렇죠? 그러면 <clears throat> 미 증시가 이렇게 빠졌다가 한 번 더 빠졌다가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증시도 내려와서 조금 더 빠졌을 때 다시 분할 매수를 해보는, 그리고 나스닥 기준으로 이 지점을 지켜주고 반등이 나오는지 그 부분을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를 만약에 <laughs> 이탈을 시킨다 하면 어, 저점에서 <clears throat> 분할 매수를 했던 부분은 일단 뭐 짧게 손절을 하더라도, 그렇죠? 뭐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잘 볼 거니까 일단 그런 식으로 시장을 생각하시고, 관심 종목이 많은데 아 진짜 진짜 짧게 짧게 볼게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자, 첫 번째 종목 무림페이퍼입니다. 오늘 제지주 관련해서 급등을 했고, 자, 전고점 돌파를 시도를 했다가 밀렸어요. 그쵸? 시간외가 지금 빠졌다가 올라 버렸는데, 아, 오르는 거는 전 좀 안 좋아하잖아요. <clears throat> 저 괜히 갭 상승을 해서, 자, 여기서 상승 시작을 한다면 그럼 내려올 거를 기다립니다. 이렇게 자, 삼천구백 정도, 이렇게 이 저점인 삼천구백 초중반부터 자, 삼천팔백 정도까지 보고, 그쵸? 요 사이에서 분할 매수를 갭 상승 후 눌러줄 때 매수를 하고, 자, 반등이 나오면 정리를 하는, 자, 그런 정도로 한번 보시면 되겠어요. 될 것 같아요. 대신 자, 조심해야 됩니다. 이 종목은 지금 뭐 수급은 오늘 외인에서 좀 들어왔는데 기관 매수가 아직 없네요. 좀 아쉬운 부분이고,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보고, 자, 여기를 만약에 초반에 갭 상승 후 뭐 이렇게 상승 시도하다가 밀릴 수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 절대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전고점 돌파 실패, 쌍봉을 동파, 이 지점 돌파 실패하고 밀리기 때문에 잘하면 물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꼭 장 초반에 갭 상승 이후 내려왔다가 반등이 나올 때 파동을 노리는 거예요. 무림페이퍼 공부해 보시고요. 자, 다음 종목 셀트리온인데, 자, 바닥권에서 자, 거래량이 조금 증가하면서 어, 팔 퍼센트대 상승, 양호한 상승을 보였어요. 지금 시간에도 어, 오백 원 상승, 그쵸? 어, 뭐 올랐다고 다 좋은 건 아니고, 여기 자, 제가 노리는 가격은 일단 여기 여기서밖에 안 노립니다. 이십일선 부근, 그쵸? 여기서 자, 이 밑에서, 그쵸? 여기 십육만 한 사천 원, 오천 원 사이, 자, 요 정도에서 노려서 어, 짧게 보고, 그쵸? 저 요렇게 반등을 노리는, 뭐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손절 잡고 볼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서 매수를 하고 셀트리온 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공부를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인데, 아, 좀 쉬운 종목은 아닙니다. 많이 단기간에 많이 올랐고, 어, 거래량이 조금 붙었는데, 자, 시간외가 이십오 원 일 점 삼육 퍼센트 조금 빠졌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지금 갭 하락을 시작합니다. 그럼 여기 아마 여기 이 양봉의 뭐 시가 부분 여기서 시작할 것 같은데, 자, 이 밑에서 노리겠습니다. 이 밑에서 아시겠죠? 천칠백구십 원 부근, 천, 그쵸? 천칠백구십 원 부근 여기 이 구간 구십 원, 팔십 원, 그쵸? 요 사이 요런 지점에서 있다 이 고점을 돌파했던 저 천칠백구십 원이죠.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고, 어, 마이너스 한 이 퍼센트 손절 잡고 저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지 한번 볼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한번 그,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공부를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자, 최근에 급등을 했다가 신고가를 뚫었었는데, 자, 조정을 살짝 받고 있어요. 이대로 그냥 죽을 것 같지 않아서 일단 보겠습니다. 자, 시간의 보합인데, 자, 여기서 노릴 거예요. 여기. 자, 어제의 저점 오만 사천 원 부분. 아, 아니죠. 오만 삼천 원 이하에는 오만 이천팔백 원이고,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아시겠죠? 여기 시가가 오만 이천사백 원, 저가가 오만 천칠백 원이니까 저 요 정도 선까지 보시고, 저 오만 이천 원 후반부터 오만 삼천 원 정도부터 오만 이천 원 부분, 이천 원 정도 그 사이에서 분할 매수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눌러주고 반등이 나오는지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그리고 남해화학, 저 좀 빨리 보겠습니다. 오늘 장, 어, 짧, 짧게, 짧게, 짧, 어, 볼게요. 자, 시작. 뭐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했다가 지금 눌림을 많이 받았어요. 저희 내려왔다가 상승 시도하고 실패를 하고, 자, 많이 밀렸어요. 그렇죠? 자, 기술적으로 이십, 이십일선 반등을 노립니다. 자, 일단 오늘 저가부터 만 삼천구백오십 원이네요. 자, 시간에 빠졌는데 만 사천 원부터 노리면 되겠죠. 그러면 저 만 사천 원 부분부터, 자, 이십일선 부분, 만 삼천, 내일쯤 되면 이십일선이 만 삼천육백오십 원쯤 됩니다. 그럼 만 사천 원부터 만 삼천육백오십 원 요 사이에서 분할매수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눌러주고, 자, 어떻게 반등이 나오는지 이탈하면 바로 손절이고요. 그렇죠? 그렇게 보시고 남해화학 뭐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쇼박스인데, 자, 급등 이후에 자, 상승을 못하고 있어요. 오늘 상승 시도를 했는데 밀려버렸고, 자, 오늘 급등, 급반등, 급반등은 아니지만 상승 시도를 했다 밀렸기 때문에, 자, 투자 심리를 이용해서 이 밑에서 노립니다. 아시겠죠? 자, 상승을 했다 밀렸기 때문에, 자, 위축돼 있거든요. 자, 이 밑으로 밀면은, 자, 이 고점을 돌파했던 오천구백육십 원, 그쵸? 육천 원 부근 되겠죠? 저 육천 원 초반에서부터 오천 원 후반 정도, 요 정도까지 밀면은 노려보면 될 것 같아요. 요 밑에, 그쵸? 이십일선 부분이 되겠죠? 저 기술적으로 이렇게 눌러지고 반등이 나오는지, 그쵸? 아, 그렇게 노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쇼박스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현대제철. 자, 여기서 어, 거래량이 조금 붙으면서 장대양봉을 만들고 여기서 고점 돌파를 시도를 해, 저항을 돌파를 시도했으나 밀려버렸거든요. 그죠? 자, 좀 밀렸는데 봅시다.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지. 자, 이십일선 반등. 다 기술적으로 이십일선만 봅니다. 우량주기 때문에. 그쵸? 뭐 수급이 조금 들어왔었는데 최근 아직까지 기관은 계속 사고 있고 외인이 팔면서 지금 조금 삼 일째 조정을 받았는데, 그쵸? 조정을 받았는데, 자, 내일장 뭐 당연히 이십일선 부근에서 사겠죠. 오늘 저점 부근인 사만 이천 원 부근부터 이십일선까지, 이십일선이 뭐 거의 밑에요. 사만, 내일 되면 사만 천칠백 원 조금 넘습니다. 그러면 사만 이천 원 부근에서 사서 이십일선 이탈하면 손절, 일 퍼센트 손절이죠. 그렇죠? 그렇게 보면 되겠죠. 이렇게 뭐 정 손절을 못하겠다 하시면 여기까지 분할 매수를 하시고 육십선 이탈 안 하면 홀딩, 육십선 이탈하면 손절, 뭐 그렇게 보시던지 각자 선택이니까 어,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지켜주고 반등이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현대제철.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코스모화학. 뭐 코스모 신소재랑 거의 똑같은데, 어, 신소재는 신고가를 뚫었고 얘는 못 뚫었기 때문에 이렇게 신고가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힘이 약한 모습이고, 시간에도 십 원, 여기는 백 원 정도 하락했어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 갭 하락, 그렇죠? 살짝 하락 시작해서, 자, 여기 저는 이 정도를 노리겠어요. 여기 시가 만 칠천백 원인데 여기까지는 아마 <clears throat> 단번에 나올 것 같고, 여기서 일단 반등이 나오는지, 그렇죠? 여기서 매수를 하고 만 칠천 한 초반쯤 되겠죠? 만 칠천이십, 삼백 원 정도 부근. 자, 거기서 매수를 하고 <clears throat> 종가상 만 칠천 이 저가, 이 만 칠천백 원이죠. 만 칠천 원 이탈 시 손절 아니면 홀딩. 여기서 보고 이렇게, 어, 반등이 나오는지 보면 되겠죠. 어, 코스모화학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현대미포조선, 자, 역시나 우량주인데, 자, 반등 자리가 왔기 때문에 봅니다. 자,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했다가, 자, 지금 절반 정도 손, 반, 조정을 받았어요. 이십일선 다가왔죠. 자, 이십일선 반등을 노립니다. 이런 종목은. 자, 우량주는 잘 지켜주기 때문에 보는 거예요. 자, 오늘 저점이 팔만 이천오백 원. 자, 이 부분 주면 매수합니다. 이 부분 주면 팔만 이천 중후반. 자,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눌러주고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지. 자, 시간에 백 원 상승했는데 미국 증시 흐름에 따라서 어, 내려올 수도 있겠죠. 초, 초반에 눌림을 줬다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밑에서 노려보서, 노려, 노려서 자, 반등이 나오면 정리를 하는, 자, 현대미포조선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요. 자, 다음 종목은 솔루스 첨단소재. 역시나 우량주입니다. 자, 최근에 뭐 강하게 상승을 해서 이렇게 계단 박스권으로 계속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자, 여기서 양봉을 하나 크게 만든 뒤에, 그렇죠? 조금 조정을 받고 있어요. 거래량을 줄이면서. 자, 역시나 뭐 어렵지 않습니다. 매매하는 법은 오늘 저점 부분, 그렇죠? 여기서 한 칠만 이천 원 초반부터 칠만 천 원 정도까지 보고 분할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분할 매수를 하고 이십일선 기준으로 대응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아니면 이십일선 부분까지 분할 매수를 하고, 그렇죠? 그리고 이십일선 이탈 시 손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눌러주고, 자, 반등이 나오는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시간에는 어, 시간을 좀 올려버렸네요. 그러면 이제 좀 매수가가 조금, 아, 매수가를 안 줄 수도 있는데, 일단은 또 미증시 흐름에 따라서 줄 수 있으니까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자, 마지막 종목입니다. 한국카본인데 역시나 급반등 이후에 자, 조정을 잘 받았어요. 그리고 이십일선 반등 자리 좋고 좀 먹을 수 있, 있는 자리 같아서 봅니다. 이렇게 이 저점 부분, 오늘의 저점 부분에서 분할 매수를 하고 여기서부터 이십일선 부분까지, 그렇죠? 자, 오늘 저점 부분부터 뭐 여기서부터 뭐 이게 분할 매수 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하고, 자, 반등이 나오는지, 반등이 나오면 정리해요. 당연히 큰 수익을 노린다고 안 했습니다. 자, 그 정도의 전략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한국카본 한번 그렇게 공부를 해보시고, 아, 이거를 할까요 말까요? 부산산업인데, 자, 거래량이 오늘 조금 터지긴 했는데 뭐 대금이 크게 터진 종목은 아니에요. 근데 오랜만에 거래량이 좀 붙었고, <clears throat> 아, 근데 이 위에 저항이 이렇게 있어서 조금 쉬운 종목은 아니거든요. 이렇게 시간에도 좀 많이 빠졌다가 종가는 조금밖에 안 빠졌는데, 어려, 어려워요. 쉬워, 쉽지는 않은 종목이라서. 자, 뭐 이 정도만 십일만 오천 원 부근 이 정도에서 눌러주고 반등이 나오는지 한번 요런 거는 볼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여기를 이탈시키면 좀 많이 빠질 수 있거든요. 삼십 분 봉 봐도 충분히 더 빠질 구간이 많이 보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여기서 또 여기까지, 그죠? 그죠? 거의 뭐 한 사 퍼센트 정도까지 더 빠질 수 있는 구간이 있어서 이렇게 눌러주고 반등이 나오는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음, 한번 뭐 노려보실 분은 보시고, 어, 전 추, 뭐 저는 일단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요. 일단 공부를 해보시고 각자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 정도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종목이 좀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 조정을 잘 받은 종목들이 좀 있어서 반등 자리가 괜찮아 보여서 일단 공, 어, 다 알려드렸으니까 한번 전략을 잘 보시고 공부 열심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내일도 수익 많이 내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